충격적인 시작. 가족이 자신의 꿈을 거부할 때 그날 내린 비는 내가 이제껏 알았던 그 어떤 비와도 달랐다. 생명의 싹을 키워주는 봄비처럼 온화하지는 않았지만 하늘이 나에게 분노를 쏟아붓는 것처럼 차갑고 서두르는 것이었다. 빗방울이 바늘처럼 내 피부를 꿰뚫어 셔츠의 모든 층을 꿰뚫었고 나는 흠뻑 젖고 동상에 걸린 채 옷 몇 벌과 낡은 노트북을 급하게 넣은 천 가방만 들고 서 있었다. 실망스러웠구나, 올리버. 아버지의 목소리는 빗소리보다 더 또렷하게 들렸다. 나는 아직도 그 단어들을 마치 차가운 얼음으로 내 척추에 새겨 넣은 것처럼 기억한다. 어머니는 별장의 큰 문 뒤에 서서 팔짱을 끼고 가슴 앞에 서셨고 얼굴은 차가웠고 감정은 한 방울도 없었다. 제가 처음부터 모든 것이 미리 정해져 있던 가족 회사인 메이슨 인더스트리즈를 운영하는 대신 컴퓨터 공학을 공부하고 싶다고 말했을 때 그녀가 사용했던 표정입니다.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 아이를 양육하고 훈련시키고 준비시켜 회사를 물려받을 수 있도록 준비시켰으며 저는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무의미한 신청서를 작성한다고. 어머니는 비웃었다. 그들은 내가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내 꿈은 들을 가치가 없다. 나의 유일한 죄는 다른 사람이 쓴 삶을 사는 대신 내 열정에 충실하게 살고 싶어하는 것이다. 내가 돌아서서 걸어갈 때 가방은 점점 더 무거워졌는데 빗물 때문이 아니라 내가 방금 두고 온 것, 즉 가족, 지붕, 그리고 내가 필사적으로 찾던 인정 때문이었다. 하지만 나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단 한 번도요. 왜냐하면 제가 뒤를 돌아본다면 저는 쓰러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넌 실패할 거야, 올리버. 그러면 나는 불명예스럽게 돌아올 것이다. 아버지가 소리쳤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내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흔들리지 않는 결심 말고는. 나는 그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겠다는 것이었다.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든, 코드 데스크에서 밤을 새든, 소파에서 생활하든 저도 동의합니다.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나는 더 이상 누군가의 실패한 복사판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나는 나 자신이다. 험난한 여정, 자유가 투쟁과 동의어가 될 때 자유는 때로 미국 영화에서처럼 화려하지 않습니다. 자유는 빛, 영광 또는 영감을 주는 사운드 트랙과 함께 오지 않습니다. 나에게 자유는 고등학교 시절 가장 친한 친구인 마이크의 침실 한 개짜리 아파트에 있는 낡은 소파에서 시작되었다. 아파트는 애틀랜타 교외의 오래된 건물 삼 층에 있었는데 중앙 에어컨은 없었고 밤새 삐걱거리는 천장 선풍기만 있었다. 하지만 제게는 메이슨 씨의 아들이라는 꼬리표가 붙지 않고 언제 회사를 물려받을 건가요? 라고 묻지 않고 나 자신이 될 수 있는 첫째 장소였습니다. 낮에는 베스트바이 전자제품 매장에서 일합니다. 여덟 시간 동안 서서 헤드폰에 대한 조언과 고객을 위한 케이블 수리, 저녁에는 도미노스에게 피자를 배달했고 마이크가 빌려준 낡은 혼다 시빅을 몰고 텅 빈 동네를 누비며 머릿속에 모든 코드를 조용히 암송했다. 내가 받은 모든 팁은 오래된 코드북을 구입하고 호스팅을 갱신하고 몬스터 에너지 캔으로 충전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밤 온 세상이 잠들었을 때 나는 카펫 위에 납작하게 앉아서 노트북을 무릎 꿇고 눈이 따가워질 때까지 코딩을 했다. 나는 많이 실패했다. 앱이 실행되지 않습니다. 네트워크 오류입니다. 데이터가 손실됩니다. 하지만 이 나라에서 실패는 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배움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저는 가장 큰 교훈을 배웠습니다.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을 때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작은 발걸음은 승리입니다. 거실보다 더 큰 심장을 가진 덩치 큰 흑인 남자인 마이크는 암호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아침까지 나와 함께 있었다. 올리버, 넌 미쳤어. 하지만 정말 대단히 미쳤어. 그는 웃곤 했다. 어쩌면 그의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 성공의 전환점. 코드의 첫 번째 줄이 사람의 삶을 바꿨을 때. 일월의 어느 아침, 노스캐롤라이나주 롤리에 있는 작은 기술 스타트업으로부터 이메일을 받았을 때 모든 것이 바뀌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내가 프로그래머를 위한 포럼에 무료로 게시한 앱을 보았습니다. 사용자가 마감일을 추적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도구일 뿐이지만 그들에게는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 머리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저를 씨티오로 초대하지 않았고 멋진 유리 사무실도 없었고 거창한 스톡 옵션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제공하는 것은 우리는 주니어 개발자가 필요하고 당신은 불이 있습니다 라는 진심 어린 초대입니다. 불, 그들은 나에게서 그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가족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것을. 나는 즉시 그 일을 받아들였습니다. 마이크의 소파에서 일어나 상자 하나만한 작은 원룸 아파트를 빌릴 수 있을 정도의 월급이었기 때문에 나는 많은 것이 필요하지 않았다. 저는 기회가 필요했고 처음으로 기회를 얻었습니다. 낮에는 아이들을 위해 코드를 작성해요. 밤에는 다시 코딩을 합니다. 월마트에서 구입한 테이블 램프에 타오르는 노란 불빛 아래. 나는 훗날 노바테크가 된 것의 첫 번째 버전을 만들었다. 저는 아이비리그 대학 학위가 없습니다. 디자이너나 마케터를 고용할 돈이 없어요. 하지만 제게는 실리콘밸리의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을 증명하고자 하는 강한 욕구입니다. 미국 문화에서 사람들은 처음부터 시작하고 노트북과 꿈만으로 위대한 일을 해내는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메일을 보았을 때 이번에는 보스턴의 엔젤 투자자가 보낸 이메일이었다. 그들은 즉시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용자가 있습니까?
피드백은 어때요? 그리고 나는 가지고 있다. 대부분 프리랜서, 학생, 그리고 저와 같은 사람들로 구성된 처음 삼천 명 정도의 사용자는 자신의 삶이 혼돈 속에서 표류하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전환점이 있은 지 삼 년이 지난 지금 나는 더 이상 마이크의 소파에서 자고 있는 피자 배달원이 아니었다. 저는 중견기업의 수석 개발자이자 밤에 잠에서 깬 후 개발한 제품인 노바텍의 설립자인 올리버 메이슨입니다. 이제 제 애플리케이션은 프로젝트 관리 도구일 뿐만 아니라 소규모 기업이 프로세스를 디지털화하고 운영을 자동화하며 가장 중요하게는 인건비를 사십 퍼센트 절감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에이아이 통합 솔루션 제품군으로 초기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기술 컨퍼런스에서 제 이름이 언급되는 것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저를 비전을 가진 아이, 즉 비전을 가진 소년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어땠을까요? 아직 절대적인 침묵. 그들은 전화하지 않습니다. 이메일을 보내지 마세요. 메시지를 남기지 마세요. 마치 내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초겨울 저녁, 새로운 자금 조달을 준비하기 위해 투자 데이터를 훑어보다가 현금을 태우는 회사 목록에서 익숙한 이름인 메이슨 인더스트리즈를 발견했습니다. 나는 얼굴을 찌푸렸다. 안 돼요. 저는 공개 재무 기록에 접근합니다. 주가는 불과 열팔 개월 만에 팔십오 달러에서 일 달러로 떨어졌다. 재무제표는 높은 운영비용, 시장 점유율 감소, 대규모 계약 철회, 디지털 기술 적용의 징후 없음으로 인해 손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동일한 모델을 유지합니다. 구십 년대. 에이아이는 없습니다. 숫자 데이터가 없습니다. 클라우드 기반 이알피는 없습니다. 낡은 기계 라인만 있을 뿐이었고 이사회는 변경을 거부했습니다. 나는 화가 나기도 하고 슬펐다. 제 할아버지 해롤드 메이슨이 직접 직접 세운 회사였습니다. 그분은 아무도 믿지 않을 때에도 미래를 보시는 분입니다. 그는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생산 라인을 자동화해왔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아버지 리처드는 모든 것을 안전하고 안정적이고 위험하지 않게 유지하기를 원했습니다. 한때 혁신의 기념비였던 메이슨 인더스트리는 이제 후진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나쁜 소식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오랜 친구들로부터 부모님이 자본을 유지하기 위해 주식을 팔아야 했고, 내 동생 제임스는 전통이 회사를 지탱하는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을 채택하기를 거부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전통?
아니면 두려움이 대체되었는가? 그러던 어느 일요일 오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받았을 때 몇 초 동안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잊었다고 생각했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올리버. 있다. 여기 아버지가 계십니다. 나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내 심장박동은 잠시 멈춘 것 같았다. 이 전화가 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저 더 빨리 올 줄 알았는데. 전세를 역전시키다. 한번 문에서 쫓겨난 사람이 유일한 구세주가 될 때 나는 테크 디스트릭트 한복판에 있는 사십이 층에 있는 내 사무실에 앉아 애틀랜타의 회색 하늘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노트북 화면에는 메이슨 인더스트리의 최신 재무 보고서가 표시되는데 삼 분기 연속 손실, 주가 십이 달러로 바닥을 쳤고 자본이 투입되지 않을 경우 구십 일 파산 전망이 나온다. 그 순간 전화벨이 울렸다. 그 번호에는 이름이 나와 있지 않았지만 나는 즉시 알아볼 수 있었다. 제 아버지입니다. 나는 그에게 상기시키려는 듯이 그 소리를 세 번 울리게 했다. 그는 매년 빗속에서 나에게 세 문장을 말했다. 당신은 실망스럽습니다. 넌 실패자야. 당신이 이 집을 나서면 당신은 아무것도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네 번째 종이 울렸을 때 전화를 받았다. 안녕하세요, 아버지. 내 목소리는 차갑고 차분했으며 악의가 없었다. 당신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우리 가족의 이름을 딴 짙은 회색 화강암 건물인 메이슨 인더스트리의 정문 앞에 섰습니다. 나는 칠 년 동안 이곳에 발을 들여놓지 않았다. 한 소년이 집에서 쫓겨난 지 칠 년이 지난 지금 나는 이탈리아의 맞춤 양복을 입고 돌아왔는데 나를 거부한 제국을 다시 사겠다는 뜻밖의 제안을 했다. 중앙회의실에 들어섰을 때 아버지는 훨씬 더 나이가 많으시고 머리는 백발이며 어깨는 약간 구부정하셨습니다. 어머니는 내 옆에 계셨고 눈은 산만해 계셨다. 한때 골든보이로 알려졌던 제임스는 이제 긴장하고 피곤한 모습으로 창가에 서 있습니다. 나는 서류 가방을 열고 계약서를 탁자 위에 올려놓았다. 노바테크는 메이슨 인더스트리즈를 이천오백만 달러에 인수할 것을 제안합니다. 대출이 아니라 완전한 인수입니다. 방 안은 숨을 죽이고 있는 것 같았다. 아버지는 침을 꿀꺽 삼켰다. 그리고 우리가 거절한다면? 나는 돌아보지도 않고 단도직입적으로 대답했다. 그러면 그 회사는 육십 일 안에 파산할 겁니다. 주주들은 반란을 일으킬 것이다. 그리고 가족의 상징은 편견에 관한 금융서적의 교훈이 될 것이다. 오후 열한 시 사십삼 분. 나는 메이슨 인더스트리의 대형 회의실에 서 있었고 도시의 불빛은 수천 개의 꿈의 속삭임처럼 반짝였다. 나는 차가운 마호가니 탁자 위에 손을 얹고 문이 열리는 것을 바라보았다.
아버지가 먼저 들어왔고 어머니와 제임스가 그 뒤를 따랐다. 그들은 지쳐 보였다. 단지 열두 시간에 걸친 협상 때문만이 아니라 그들이 칠 년 동안 무시하려고 애써왔던 현실, 즉 실망이라고 불렸던 그 아이가 이제 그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현실에 직면해야 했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낡은 가죽 상자를 가지고 계셨는데 그 펜 케이스는 아버지가 가보로 소중히 여기셨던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탁자 위에 내려놓았을 때 나는 알았다. 그는 곧 서명을 할 예정이다. 이사회가 이에 동의했습니다. 아무도 반대하지 않았어요. 그는 떨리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기다리고 있어요. 계약보다 더 중요한 것을 기다리라. 칠 년간의 침묵 끝에 처음으로 솔직한 말. 어머니는 눈가가 부드러워지며 걸어오셨다. 올리버, 이 모든 것 결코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말하지 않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아버지는 메이슨 인더스트리의 로고가 새겨진 펜을 내려다보며 한숨을 쉬셨다. 할아버지를 너무 닮았어. 아버지의 목소리는 마치 무서움을 고백하는 것처럼 낮았다. 무모하기도 하고 큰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빠, 시도하는 것 외에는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끄십시오. 나는 침묵했다. 나는 이 회사를 세운 사람이 아니다라며 나는 단지 회사를 유지하는 사람일 뿐이다. 그리고 나는 두렵다. 내가 너를 내 방식대로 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내가 붙잡고 있는 모든 것이 무너질까봐 두렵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이 떠나면 내 인생이 끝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머니는 아버지의 어깨에 손을 얹으셨다. 언젠가 약혼 파티에서 자신이 외동딸이라고 말했던 제임스는 이제 망설였다. 내가 틀렸어, 올리. 안정감이 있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생각해엔 그리사는 구성하니. 하지만 회사가 미끄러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나는 숨을 깊이 들이쉬고는 계약서에 손을 얹었다. 나는 보복하러 돌아온 것이 아니다. 나는 돌아왔다. 할아버지께서 재건할 기회가 왔을 때 절대 파괴를 선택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상자를 열고 낡은 펜을 꺼냈습니다. 그는 이 펜은 내가 대학에 대한 열망을 거절하곤 했던 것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이제 나는 그를 바라보았다. 옳은 일을 하는데 사용해라. 재탄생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것이 잿더미에서 재건될 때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방 안의 유일한 소리는 펜이 종이 위를 미끄러지는 소리입니다. 일, 이, 세 가지 서명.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제임스. 그리고 그게 끝입니다. 아니, 새로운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계약서를 조심스럽게 접어 서류 가방에 넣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내 손목을 잡으셨는데 격렬하지는 않았지만 감정에 북받쳐 떨고 있었다. 올리버, 그는 숨이 막혔다. 아빠, 죄송합니다.
실망으로 가득 찬 눈을 들여다보니 처음으로 존중이 보입니다. 당신을 용서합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용서해야 해. 제임스가 손을 내밀며 다가왔다. 완벽한 형제는 더 이상 없습니다. 이제는 동료입니다. 나는 그와 악수를 했고 우리는 처음으로 정말로 웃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현재 노바테키의 일부인 메이슨 인더스트리즈로 돌아갔습니다. 직원들은 저를 복귀한 아이가 아니라 비전을 제시하는 리더로 봅니다. 아버지는 상담사로 은퇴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외교를 지지하고 계십니다. 제임스는 권한이나 직함이 없는 운영관리자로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완벽한 가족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진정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방법을 알고 실수를 다시 인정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